엠티에이의 요금 인상에 대한 첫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참석한 시민들은 서비스 개선 없는 인상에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미 북동부 시민들의 안전이 걸린 허드슨강 열차 터널 보수가 시급한 시점에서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러 워싱턴으로 출발합니다. 뉴욕시 전철역 중 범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은 브루클린 애틀랜틱 애비뉴 바클레이 센터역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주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이행에 있어서 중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미 국경수비대의 최루탄 발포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난민 행렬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계속 밀려오는 난민 신청자의 수가 사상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이브 스타 최우수 등급을 받은 뉴 밀레니엄 뱅크가 파격적인 씨디 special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KBTV 뉴스나인은 뉴 밀레니엄 뱅크가 협찬합니다.
Member of F D I C and Equal Housing Lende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KBTV 아홉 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엠티에이의 요금 인상에 대한 첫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참석한 시민들은 서비스 개선 없는 인상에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보도에 양준화 기자입니다.
뉴욕 시민들이 엠티에이가 서비스 개선 없이 또 한 번의 요금 인상을 계획하고 있는 것에 대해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I don't know of any business model where people can charge more money for worse service and get an endorsement from the people.
엠티에이는 화요일 열린 청문회에서 이천십구 년 요금 인상안에 대해 시민들의 승인을 원했지만 첫 청문회에서 거센 반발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엠티에이 측 보드 멤버들은 요금 인상이 먼저고 자금 확보가 되면 차츰 서비스 개선도 있을 것을 약속하고 있지만 그동안 엠티에이 승객들은 잦은 지연 사례 등의 개선되지 않는 서비스를 감당하면서 요금만 인상하는 것에 큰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상은 그동안 십 년 내 여섯 번째 인상이 되는 셈입니다. 내년도 인상안을 보면 두 가지 옵션을 제시하고 있는데 한 가지는 현재 기본요금 이 불 칠십오 전을 동결하는 대신 메트로 카드 요금은 오 불 오십을 인상해서 삼십 일간 사용 가능한 메트로 카드 구입 금액을 백이십칠 불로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옵션은 기본 요금을 삼 불로 인상하며 메트로 카드 구입 금액을 백이십육 불 이십오 전으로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안 모두 일주일간 사용하는 메트로 카드는 삼십삼 불로 인상되는 내용입니다. 다음 청문회는 이번 주 목요일 브롱스에 있는 호스토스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오후 다섯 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KBTV 뉴스 양준아입니다.
미 북동부의 시민들의 안전이 걸린 허드슨강 열차 터널의 보수가 시급한 시점에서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러 워싱턴으로 출발합니다. 자세한 소식 양준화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담판을 짓기 위해 백악관으로 떠납니다. 지난달 쿠오모 주지사는 백칠 년 된 허드슨강 해저 열차 터널을 시찰하면서 위험성을 인지하고 연방정부가 신속히 손을 쓸 것을 요구했습니다. 허드슨강 해저 열차 터널 곳곳은 침수로 인한 부식과 일부 구간의 붕괴마저 예고하고 있습니다. 허드슨강 터널 보수에는 백삼십억 달러의 자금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 시절 연방정부가 이 자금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이후 뉴욕이 민주당 강세 지역인 것을 의식하고 이 자금의 사용을 거절해 왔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허드슨강 터널 보수는 정치적으로 관련되어질 문제를 넘어서 미국민의 목숨을 담보하는 일로 트럼프 대통령의 계속되는 거절에 경고를 해왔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지금 당장 공사를 시작한다 해도 칠 년간의 긴 여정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보수 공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안전 위협에 대한 경고가 효과가 없자 이번에 쿠오모 주지사가 직접 워싱턴으로 날아가 트럼프 대통령과 담판을 지기로 한 것입니다. 주지사는 미 북동부 지역 경제 총생산량의 이십 퍼센트의 효과를 담당하는 허드슨 터널의 존재를 이번 만남에서 각인시켜 연방 지원을 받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KBTV 뉴스 양준아입니다.
뉴욕시 전철역 중 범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은 브루클린 애틀랜틱 애비뉴 바클레이 센터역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뉴욕시 전철역 범죄 통계에 따르면 브루클린 애틀랜틱 애비뉴 바클레이 센터역에서 총 삼백사십사 건의 범죄가 발생해 최대로 집계됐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곳은 맨해튼 사십이 스트리트역 이백칠십오 건, 브롱스 사백구십구 스트리트 삼 애비뉴역은 이백칠 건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철역 내 범죄를 유형별로 보면 중절도가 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으며 경범죄가 십이 퍼센트, 폭행 십 점 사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칠 번 노선의 경우 하루 평균 다섯 건의 범죄가 발생해 중하위권에 랭크됐습니다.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주 지이십 정상회의가 열리는 아르헨티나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이 차 정상회담을 앞두고 교착 상태에 빠진 북미 간 대화를 중재하고 김정은 위원장 서울 답방 시기도 논의될 것으로 보이는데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이행에 있어서 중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김일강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이십 정상회의가 열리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여섯 번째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구월 뉴욕 유엔 총회 때 만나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공식화한 지 두 달 만입니다. 이번 회담은 북한과 미국이 이 차 정상회담 준비를 진전시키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뤄지는 것이라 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한미 정상이 허심탄회한 논의를 진행할 것이라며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더 힘있게 진척시킬 방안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의 조기 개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강조하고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을 포함한 한반도 정세에 대한 의견도 교환할 예정입니다. 특히 남북이 추진하고 있는 김정은 위원장의 적절한 서울 답방 시기에 대한 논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마지막일 것으로 보이는 이번 한미회담에서 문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북미 비핵화 대화 중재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일강입니다.
미 국경수비대의 최루탄 발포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난민 행렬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계속 밀려오는 난민 신청자의 수가 사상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양준화 기자입니다.
중앙아메리카에서 굶주림과 정치적 박해, 폭력을 견디지 못해 자신들의 나라를 떠난 이민 행렬이 미 국경선에 속속 집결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 국경수비대는 국경선을 불법으로 넘어가려는 난민들을 향해 최루탄을 발포하는 등 강압적인 방법으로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미 양당의 정치 지도자들은 이번 난민 신청자의 수가 날로 증가하면서 역사적으로 최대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We are now at a historically high level of individuals asking for asylum at the U S Mexico border. It is overwhelming the capacity of the ports of entry. So C B P has for a year or so now been doing what they call metering.
현재 미 국경선 초소에서는 절대적으로 미국 쪽 입국을 차단한 상태에서 난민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난민 신청자들이 개인보다는 아이들을 동반 가족 단위이기 때문에 신청이 더 지연되는 양상입니다. 이렇게 지연되는 가운데 난민들은 속속 국경선으로 집결 중이어서 향후 난민 행렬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양준아입니다.
지금보다 열 배 이상 빠른 인터넷을 활용할 수 있는 원천 기술이 한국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통신망 추가 설치 없이 장비 개선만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일강 기자입니다.
실험 로봇이 심하게 흔들립니다. 인터넷망의 속도를 높이자 곧 로봇의 떨림 현상이 사라집니다. 대전에서 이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서울에 있는 실험 로봇을 실시간으로 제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초고화질 유에이치디급 영상 전송에도 성공했습니다. 기존 유선 인터넷보다 열 배 빠른 이십오 기가바이트 per second급의 인터넷이기에 가능한 기술입니다. 일 기가바이트 영화 세 편을 일 초에 내려받을 수 있는 속도로 인간이 촉감을 느낄 수 있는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데이터 전달이 가능합니다. 기존 광섬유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레이저 동작 속도를 열 배 키워 데이터를 빠르게 전달하는 원리입니다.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 등에 활용 가능한 이 기술과 관련된 세계 시장 규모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 약 이백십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KBTV 뉴스 김일강입니다.
미국의 인기 애니메이션 시리즈 네모바지 스폰지밥 원작자 스티븐 헬렌버그가 아쉽게도 쉰일곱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스폰지밥 제작사는 이십칠 일 헬렌버그가 루게릭병으로 투병하다 전날 숨졌다고 전했습니다. 바다 생물을 의인화한 네모바지 스폰지밥은 한국을 비롯한 이백여 개 나라에서 방영됐고 방송계 아카데미상으로 불리는 에미상을 네 차례 수상하는 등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선원들과 선박을 나포하여 양국 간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트럼프 행정부는 관련국들과 의견 교환을 하면서 동맹국들이 이번 러시아의 조치에 항의하는 미국에 동참해 줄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한편 미국과 터키 정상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해상 충돌 문제를 전화로 논의했다고 터키 관영 매체가 전했습니다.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은 현지 시간인 이십팔 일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하고 흑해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조성된 긴장 상황을 상의했다고 아나돌루 통신이 대통령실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터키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등과 흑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두 정상은 또 아르헨티나에서 열리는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회의에서 만나기로 하고 양국 관계 현안에 관해서도 대화를 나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앞서 에르도안 대통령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페트로 포로셴코 우크라이나 대통령과도 잇따라 통화하고 대치 상태를 외교적으로 풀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대통령실 소식통이 취재진에 밝혔습니다. 세계 최초로 유전자 편집을 통해 아기를 만들었다고 주장하고 있는 중국인 과학자 허젠쿠이가 이번 논란에 대해 사과하면서도 성과에 대해서는 자랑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양준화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허젠쿠이는 이십육 일 세계 최초로 유전자를 변형한 유전자 편집 아기 출산에 성공했다고 주장해 세계적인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허젠쿠이는 이십팔 일 오후 홍콩대학 리자오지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제이 회 국제 인류 유전자 편집회의 행사의 발표자로 나서 에이즈 원인 바이러스인 에이치아이브이 양성인 아이들의 아버지는 삶의 희망을 잃은 상태였는데 이번 실험으로 면역력을 갖춘 아이들이 태어났다면서 유전자 편집을 통해 쌍둥이 여자아이 두 명이 에이즈를 일으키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의 면역력을 갖도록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누가 이번 연구에 자금을 지원했는지에 대한 세간의 관심도 높은 상황입니다. 아무리 질병 예방 차원이라고는 하지만 인간의 유전자를 조작하는 일이 과연 허용될 일인지에 대해서 대부분의 의료계 과학자들은 입장 표명을 자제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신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생명 탄생에 칼을 대는 것은 향후 엄청난 인류 재앙도 될 수도 있다는 견해가 아직 지배적입니다. 한편 중국 과학원과 중국의 에이즈 연구자 백사십 명도 각각 성명을 내고 이번 실험에 대한 강한 반대 견해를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양준아입니다.
사건 사고입니다. 뉴욕 경찰은 화요일 브롱스에서 열다섯 살의 소녀에게 총격을 가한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피해 소녀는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경 매너 애비뉴와 이스트 백칠십삼 번가 모퉁이를 친구들과 길을 걸어가는 도중 총격을 당했습니다. 엉덩이 부분에 총상을 입은 소녀는 바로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열여덟 살에서 스무 살로 보이는 두 남자를 찾고 있습니다. 한 명은 멀티 컬러 재킷과 후드가 있는 스웨터 셔츠를 입었고 다른 한 명은 짙은 색의 후드가 달린 겨울 자켓과 어두운 색의 바지를 입었다고 밝히고 목격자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달 초 프로스펙트 파크에서 성폭행을 가한 남자의 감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피해 여성은 십일월 십팔일 집으로 귀가하던 중 용의자가 무기로 위협하고 피해 여성을 강제로 주차된 차량에 밀어넣고 성폭행을 시도했으며 결국 벤치로 옮겨 성폭행했습니다. 또한 그는 지갑에서 십 달러를 훔쳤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뉴욕시경은 용의자 체포에 이천오백 달러의 현상금을 걸고 용의자를 추적 중에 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다섯 살의 중년 남성으로 보고 키 오 피트 십 인치에서 육 피트의 흑인 남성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지난 화요일 롱아일랜드 글렌코브에서 일흔두 살의 여성이 뺑소니 차량에 치여 사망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피해자의 이름은 호세 바스트로 글렌코브에 거주하는 시민이었습니다.
바스투는 구급 요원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사망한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일흔 살의 캐롤 캐시먼을 뺑소니 사망 사건의 용의자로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캐시먼은 로커스트 밸리의 고급 커뮤니티에서 상당한 자산을 가지고 약 백만 달러짜리 주택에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시먼의 변호사는 브루스터 스트리트에서 집으로 운전하는 도중 뭔가가 유리에 충돌했다고 말했습니다. 용의자는 그것이 나뭇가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계속 운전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뉴저지 테너플라이 소재 케이씨씨 한인 동포회관을 새롭게 이끌게 된 류은주 신임 관장과 주디장 이사장이 진정한 커뮤니티 센터로 거듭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류 신임 관장은 이달 초 케이씨씨의 새로운 관장으로 부임한 지 한 달 만에 케이씨씨의 활기를 불어넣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퀸즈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공적 부조에 대한 워크숍을 마련합니다. 이날 워크숍에는 한국어 통역과 함께 공적 부조와 관련해 제작된 자료도 별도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와이더블유씨에이는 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개정을 추진 중인 공적부조 수혜자들에 대한 영주권 발급 제한 규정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이번 워크숍을 준비하게 됐다며 한인 사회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제사십칠 회기 대뉴욕지구 한인 목사회 회장의 박태규 목사, 부회장의 이준성 목사가 각각 선출됐습니다. 이십육일 뉴욕 순복음 연합교회에서 열린 뉴욕 목사회 정기총회에서 현 부회장인 박태규 목사는 회장 후보로 단독 출마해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락커펠러 센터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 행사가 이십팔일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열리는 가운데 웨체스터에서도 켄시코댐의 윈터 원더랜드의 오픈과 함께 곳곳에서 크고 작은 크리스마스 점등식이 펼쳐집니다. 올해로 오 년째를 맞는 겐시코댐 광장에 지난 이십오일부터 윈터 원더랜드를 마련하고 삼십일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 행사를 엽니다. 이어서 포커스인과 커뮤니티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네, 오늘 포커스인 초대 손님으로는 이민법 전문 신중식 변호사를 모시고 시민권 신청 시 지켜야 할 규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네, 예, 시민권 관련해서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사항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어떤 거냐면 취업 이민으로 영주권을 받은 후에 스폰서 업체에서 일 안 한 것 때문에 나중에 시민권을 거절당했다는데 그럴 수가 있나요?
음, 예. 그 이제 법규에 그 근거가 있는데, 아, 그 사람들이 예, 영주권 받은 후에 예, 뭐 삼 년 뒤에 할 수도 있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이제 오 년 뒤에 영주권 받은 후에 오 년 뒤에 시민권을 신청할 자격이 생기는데 그때에 예, 그 법규에 보면은 합법적으로 이제 시민 영주권 받은 후 오 년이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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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근데 사실은 법규 규정에는 그 앞에 한 단어가 있습니다. 합법적으로라는 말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영주권을 받은 후에 오 년 뒤에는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동안에는 어, 별로 신경 안 쓰고 지나가다가 아, 몇 년 전서부터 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여러 나라의 그 이 사람들이 특히 취업 이민, 가족 이민은 괜찮은데 취업 이민을 신청할 때에 경력 증명서가 허위가 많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합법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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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어, 예전에는 그냥 그 경력서 편지 한 장이면 그냥 아, 여기 일했네요 그러면서 통과했는데 이제 그것이 요즘에는 이제 안 돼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옛날에 통과했던 사람들이 이제 그걸 어떤 식으로 그걸 체크하느냐 하면 두고 보자. 그래서 오 년 뒤에 시민권 신청하게 되면 그때 인터뷰할 때 여러 가지 체크를 해요.
네.
근데 그때 바로 말씀하신 아, 그 영주권 받을 때에 혹시 허위가 있었느냐라는 거를 체크를 해서 봐라.
네. 네.
법규에는 합법적으로 영주권 받은 사람이 오 년 뒤에 시민권 신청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허위 서류를 이용해서 영주권 받았으면 안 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네. 네.
네네네.
아, 네. 그렇군요. 이 또 영주권을 신청했던 주 신청자는 시민권을 신청을 안 하고 그 배우자나 자녀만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나요?
네네. 음, 음, 음.
그,
그렇게 만약에 요령을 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아, 예를 들어서 한국 식당에서 이용해서 여- 시- 어, 영주권을 받았다고 했을 때에 그 서류에 보면 엄마 서류에 이제 그 영주권 어느 한국의 어디 식당에서 일했다라는 편지가 있고 여기 어느 식당에서 일하면서 어, 영주권 받았다라는 게 있, 있잖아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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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고서 이제 에, 그런 이 시민권 신청하면은 엄마 서류만 어 여기 진짜 일했네요라고 이제 그런 걸 볼 수 있지만 남편이나 아이들 서류는 그런 게 좀 같이 안 보면 따로는 없으니까 엄마 외에 다른 사람들, 주 신청자 외에 다른 식구들은 슬쩍 어, 시민권 신청하면은 그 서류가 엄마한테 있으니까 그냥 안 보고 지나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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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이런 문제가 아, 이 년 전, 삼 년 전서부터 문제가 되니까 이제는 그걸 한꺼번에 같이 놓고 봐요.
아, 네.
그래서 아들이 예를 들어서 엄- 또는 딸이 고등학생이다가 대학생 되고 그래서 이제 시민권을 신청해서 야, 뭐 직장 잡는데 군대 가는데 연방 정부의 공무원 어, 그 직장을 잡는데 너 이거 필요하다, 시민권 필요하다, 뭐 등등의 유리한 게 많으니까 또 남편도 또 뭐 어른이 되면은 시민권자는 또 받는 게 많아요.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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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혜택이.
네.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제 시민권을 어, 하려고 그러고 또 시민권 받으면 또 그들의 형제자매나 또 부모님도 또 신청해 줄 수 있으니까 필요한 사람이 계셔서 시민권을 신청하는데 딸이나 아들이 신청했을 때 그 서류만 보고서 하다가 엄마 거랑 같이 하니까 어, 야, 너 미안하지만 엄마 직업이 뭐냐 그러면 아, 네, 무슨 양장점 해요.
네. 그렇죠. 음. 네.
어, 그래? 이제 그것도 다 쳐다보고 있으면서 하는 거예요.
네.
아, 이분이 한국에서 아, 그 한국의 식당에서 받았고 여기서도 식당에서 받았구나.
네. 네.
그런데 어, 이 녀석이 얘기하는데 엄마가 양장점 한다고 그러죠.
네.
세탁소 한다고 그러죠. 뭐 그러니까 어, 그래?
네.
그러면 지금은 뭐하니? 어, 세탁소 하죠. 주인이죠. 옛날에는 어, 옛날에도 세탁소 했어요. 어, 그래? 어, 너 미안하지만 엄마 그동안 일한 거 세금 보고서 다 가져와라.
음.
그러고서 안 해줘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하죠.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영주권을 스폰서해준 그 업체에서 몇 년 동안 일을 해야만 한다는 그런 규정은 또 따로 있나요?
네. 음? 아, 그런 규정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그것 때문에 영주권을 이제 해놓고서 그 스폰서 업체에서 일 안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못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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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에 과연 그러면 이게 에, 또 육 개월만 일하고 그만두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그럴 때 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고 그럴 때 예전에 천구백팔십 년도 초에 아, 그 파-, 법은 없는데 판례가 하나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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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느 이렇게 그런 시비가 붙었어요. 그럴 때 일 년 이상 일했으면 그래도 그, 어, 직장에서 이 일을 하려고 한 것이지 꼭 영주권만 목적으로 신청한 건 아니다라고 어, 간주할 수 있다라는 판결이 하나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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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군요.
그래서 그 판결 이후부터는 우리 많이 하는 닭공장이나 이런 데서 많이 일 년 일해라 라고 많이 하는 이유가 생겼죠. 사실은 일 년이라는 거는 그냥 그렇게 하나의 저거지 규정은 없고 오래 일할수록 좋다가 정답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예, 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하고 내일 다시 또 이 시간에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지금까지 이민법 신중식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KBTV 뉴스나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